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제 이어서 원자재 ETF 영상 살펴볼게요. 먼저 원유 종목인 유에스오입니다. 음. 유에스오의 상승세가 이어졌죠. 음. 일봉상 그림이 너무 좋았다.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가 나오면서 어, 상승세가 이어졌죠. 그리고 이백 선 터치하고 이백 선 위로 살짝 올라온 상태예요. 어, 이백 선이 크게 저항으로 작용하지 못했어요. 삼 일 정도 주춤했는데, 어, 금요일날 또 강하게 올랐죠. 음. 백이십 선 이격률 봤을 때도 그림이 상당히 좋다. 음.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이백 선이 크게 저항으로 작용하지 못할 것 같고, 음. 그림상을 봤을 때는 어, 계속 이어질 그림이다. 상승세가 이어질 그림이다. 음. 십사 위로도 어, 올라갈 그림으로 보고 있어요. 음. 상당한 과매수 상태가 되어야 고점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 그래도, 음, 저항선까지 올라오긴 했네요. 음. 음, 돌아오는 이제 조금 주춤할 수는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저항선이기 때문에 일단. 근데 현재는, 어, 인버스를 취할 위치는 아니고, 음, 지난 몇 주간에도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 원유는 인버스를 취할 위치가 아니라 조정을 줄 때마다 롱 포지션을 취할 위치다. 음. 원유는 이제 조정을 기다렸다가 조정을 주면, 어, 롱 포지션을 담는 그 전략이, 어, 앞으로도 계속 당분간, 어, 유효할 것으로 보여요. 지금 일봉 봤을 때, 어, 상승세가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것으로, 어, 보여요. <clears throat> 음, 달러 볼게요. 유유피. 원유도 강세지만, 어, 달러도 강세다. 음, 지금, 어, 페트로 달러 개념이, 어, 관계가 유지되지 않고 있다. 달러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저점이 이격률 봤을 때 저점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어, 주가도, 어, 계속 꾸준한 상승세에 이어가고 있어요. 어, 뚜렷한 저항권 없이, 어, 계단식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음. 음, 백이십 선 이격률도 전체적으로 방향을 보면은 상승세인 걸 볼 수 있고, 주봉. 주봉을 봤을 때 이제 육십 선 이격률이 어디 이렇게 크게 가고 있지는 못한데, 음, 이제 주가가 이제 오르면서, 음, 계속 이제 이격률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한데, 음, 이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고점을 형성하면서 내려올지 <clears throat> 아니면 계속 이어질지 이제 확신할 수는 없는 위치고, 육십 선은 이격률 봤을 때는 아직 확신할 수 없는 위치고, 어, 백이십 선 이격률 보면 그래도 이제 상승에 좀 더 무게를 둘게요. 음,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달러의 강세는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어, 과매수 상태이긴 하지만 어, 달러 강세는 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볼게요. 월봉상에서는 여전히 어, 수평, 수평선 그어 봤을 때 여전히 전고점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음, 섣불리 여기 저항을 바로 뚫고 올라갈 것이라고 어, 예상은 못하지만 어, 일봉과 주봉 상태를 봤을 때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음. 여기서 하락하면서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어, 염두에는 둬야 될 것 같아요. 염두는 두겠지만 음, 주봉과 일봉은 상승할 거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 원유와 달러의 상승이 예상된다. <clears throat> 반면 이제 골드는 지난주에 좀 좋지는 못했죠. 주봉 봤을 때 음, 조금 하락 마감했어요. 음. 지난주에 골드가 이제 하락 마감했는데 음, 주가가 이제 어디를 못 가고 있고, 여기 기준으로 주가가 좀 어디 못 가고 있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출현했기 때문에 롱 포지션을 취하기가 좀 부담되는 자리예요. 음. 부정적인 divergence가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음, 골드에 이제 롱 포지션 취하려면 여기 백이십 선 빨간 선 백이십 점 일구 아니면 이백 선 백십팔 점 일삼 여기 사이 백십팔에서 백이십 사이 여기 왔을 때 골드의 롱 포지션 취하기에 좋은 위치다. 음, 거기까지 내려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음. 주봉, 골드 주봉을 보면 이제 지난주에 보면 이십 선, 이십 선의 지지선을 작용하면서 살짝 반등한 위치이긴 한데, 음, 이십 선 이격률을 보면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가 나오고 있고, 골드가 여기 기준으로 어디 못 가고 있기 때문에 음, 백이십 선 이격률도 음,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했죠. 당분간 몇 주간은 어, 조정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음, 여기 빨간 선 백이십, 백이십 그리고 노란 선 백십팔 마찬가지로 지지선이 거의 위, 일봉이랑 비슷한 위치에 있죠. 거기서 골드의 롱 포지션을 취하기가 좋겠다. 음. 월봉 이십 선 보면 백이십. 음. 여기 이십 선을 뚫고, 뚫고 내려갈 것으로 보이진 않지만 살짝 내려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십팔에서 백이십 그 구간이 골드의 롱 포지션 취하기에 좋은 위치다. 지디엑스 볼게요. 골드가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디엑스도 음, 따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음. 요새 G, 어, 지디엑스 금광주들이 횡보하고 있고 주가가 어디 못 가고 있는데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어, 명확하게 그려지고 있어요. 어, 이런 그림에서는 음, 게다가 과매수 상태죠. 음, 과매수 상태에서 이런 그림은 어, 금광주의 하락 가능성이 어, 훨씬 높다.
음. 여기 비록 육십 선은 이제 겨우 이제 지키고 있지만, 어, 이거 밑으로 뚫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백이십 선 빨간 선 어디냐? 이십 점 구, 그리고 이백 선 이십 점 사칠. 그러니까 이십 점 사칠에서 이십일까지 현재 시점으로부터 한 육, 칠 퍼센트, 많게는 팔 퍼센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음. 지디엑스 long 포지션 취하려면, 어, 빨간 선이나 이백 선 거기서 취하는 게 좋겠어요. 음. 지금 그동안 주봉 보면 십 선을 뚫고 내려오질 못했는데, 어, 지난주에 이제 뚫고 내려왔었어요. 음, 여기 어, 상승세가 좀 둔화된 모습이다. 주봉 봤을 때 이제 주가가 어디 못 가고 있고, 음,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명확하게 나왔어요. 음. 돌아오는 몇 주간은 금광주가 밝지 못하다. 음. 이제 미국 주식시장이 이제 상승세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제 시나리오도 얼추 맞죠. 음. 공포 분위기가 보통 있을 때 금광주가 오르는데, 음, 당분간 공포가 없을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금광주도 당분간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더스트 볼게요. 더스트가 그렇다면 유리하다는 위치, 말인데, 음, 더스트는 이제 한번, 어, 노려볼 만한 위치라 보여요. 주가가 여기 기준으로, 어, 꽤 바닥을 잘 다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육십 선, 육십 선 이격률 보면 <clears throat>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어, 그리고 백이십 선, 백이십 선 저점도, 어, 높아지고 있다. 여기 육십 선이 저항 만나면서 내려온 건데 목요일날 여기 금요일 지지선 위에서 마감했죠. 어, 여기 지지선 부근에서, 음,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십 선 십칠 점 칠팔 현재, 현재가에서 십칠 점, 어, 중후반 한번 노려볼 만한, 어, 위치라 보인다. 이렇게, 어, 판단을 내릴게요. 음. 미국 주식시장은 롱이 유리해 보이고 금광주는 인버스가, 어, 유리해 보입니다. 티엘티 볼게요. 티엘티. 티엘티가, 어, 육십 선 이격률 보면, 어, 고점이 조금 낮으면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한 걸 볼 수 있고, 음, 과매수 상태였고 주봉상에서도 꽤 과매수 상태네요. 여기 수평선 거 봤을 때, 어, 상당한 과매수 상태다. 어, 티엘티가 내려오면서 금도 내려오고 금광주도 같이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어, 지난주와, 어, 동일한 입장을, 어, 취할게요. 음.
음, 티티티는 딱히 뭐 힌트는 없는데 티엘티가 과매수 상태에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기 때문에 음, 음, 골드의 흐름이 좋지 못할 것으로 예상된다. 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음, 원자재, 원유와 원유, 원유는 강세가 예상되고, 어, 골드는, 어, 약세가 예상된다. 그리고 달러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만, 어, 현재로서는, 어, 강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어, 예상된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어, 원자재 이티에프, 이티에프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